안녕하세요. 오늘은 연남에 왔는데요. 예, 저희가 어제 싸워가지고 오늘, 오늘은 약간 화해 겸 데이트를 해보겠습니다.
음.
와, 카메라 앞에서는 착한 척. 지금 이 뒤에 표정을 여러분들이 보셔야 돼요. 오늘은 연애 초반처럼 데이트를 해서 한번 화해를 해보겠습니다. 기분 좀 푸십시오.
네, 풀어야죠.
네, 서로 풀도록 합시다. 우리 해, 화해, 화해할 거니까요. 뾰뾰.
아, 근데 퓨퓨는 뭐예요? 안 지킬 시 이제 천 원씩? 아니, 만 원씩?
아니요, 천 원이요.
네, 천 원씩 서로에게 주는 걸로. 그리고 애칭도 정할 거야. 우리가 평소에 야, 너라고 많이 했었잖아.
응.
그러니까 그래서 우리가 뭐지? 평소에 야, 너라고 많이 부르니까 그것도 애칭을 정해서
어, 무슨 애칭이요?
약간 자기 그런 애칭을 정해서 해야지 더 화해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나도?
그래야지.
아무튼 저희 이렇게 카페 와서 이성민이 싫어하는 말차를 시켰어요.
으, 말차, 우.
<laughs>
어, 방금 이성빈을 하셨습니다.
아니, 그니까 설명하는 거야. 아, 설명하는 어, 설명하는 거기 때문에.
아, explain. 아, 설명할 때 제인가요?
자기 뭐 하니?
나 옷 봐. 아니, 이거 진짜 나한테 잘 어울릴 것 같아.
어, 너?
너.
너?
이렇게.
너?
아, 이거, 이거는 괜찮?
천 원이에요.
아니, 너무 억까요.
아니, 고마워요, 천 원. <laughs> 근데 어젠 네가 잘못했잖아.
그래서 지금 내가 풀어주고 있잖아.
어?
그래서 내가 풀어주고 있잖아. 어제 네가 잘못했잖아. 딱 걸렸습니다. 어디서 빠져나가려고.
자기 우리 어디 갈까?
그러게, 저기요. 우리 옷이나 보러 갈까? 연남에 왔는데.
그럴까? 오늘 미모도 빛이 나시네요.
감사합니다.
아니, 부끄러워해야지.
네?
오늘의 룩 소개해주세요.
일단 신발은 아식스 아이사피 콜라보로 신었고요. 다음에 바지는 자라 거예요.
바지는요? 오.
헤인서 이번에 신상 에스에스 반팔입니다.
어. 그럼 얼굴은요?
네, 얼굴은 십구 년산.
어, 여기 한스룸 여길 가볼게요. 에? 여기로 내려가는 거 아닌가요?
없어졌네. 여기네요, 여기.
아,
이 건물.
이거 호수 옆에 있네.
예, 예.
안에서 촬영이 안 돼가지고 보고 왔는데 역시나 크로마츠 너무 비싸.
근데 진짜 예뻐.
맞아.
진짜 하나쯤은 가지, 약간 가지고 싶은 곡이네.
자기가 나중에 돈 많이 벌어서 사주면 되겠네.
하하하하.
<laughs> 네, 날씨가 좀 더워질라. 아니, 원래도 더웠긴 했는데 이제 밥 먹으러 가야죠, 자기씨.
벌써요? 응.
아직 다섯 시 반이긴 한데
아니요. 밥 먹읍시다. 배고파요, 갑자기.
밥 얘기하니까 배고파요.
응. 저희는 낙곱새를 먹으러 왔어요. 근데 지금 대기를 걸려가지고 지금 몇 번째죠?
모르겠어요.
지금 배고파서 배 아파요, 저.
저도 배고파요. 어, 흘릴 것 같아요, 계란. 여러분 꼭 공깃밥에 계란 후라이 추가해서 먹으세요. 와우.
여기 윈, 여기서 윈터가 식사를 하고 계시죠?
하지 말라고요. 하지 말라고요.
자, 배부르게 먹고 나왔습니다.
아, 배불러요. 아, 근데 또 남겼어.
어디 갈 거야? 어디 갈 거야?
좀 걸어 다니다가 우리 추억의 카페를, 저희가 카페를 가려고 홍대를 왔는데 닫아버렸. 아니, 닫은 게 아니라
없어졌어.
여기였는데 없어졌어요. 아, 그리고 이거 주셨어요. 주셨어요.
누구인지 모르겠지만 감사합니다.
잘 먹을게요. 완전, 완전 단골 카페 왔어요. 네.
왜 이렇게 못생겼냐?
뭐래? 귀여운데. 열심히 하시네요. 내 말이 안 들리겠지? 안 힘드신가요?
힘들어.
생각해보니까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내 머리가 갑자기 바뀌어져 있겠네.
어. 성빈 머리 잘랐어요. 귀여워.
이제 나와가지고 진짜 집 갈 거예요.
아, 드디어 나왔구나.
헬스장 가셔야 되잖아요.
네. 차라리 운동이 더 좋아요, 저는.
와, 와 지금 나랑 같이 있는
편집보다. 편집보다라고 말했잖아. 편집보다라고 말했잖아.
마무리?
나의 품에서 마무리하거라.
알았다. 그러면 오늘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팔 힘주는 거 보소.
<laughs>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봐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다들 싸우지 마시고 사이좋게 지내세요. 안녕. 음.